이월 십오일은 음력설입니다. 거의 모든 한국 사람들이 대대로 내려오는 그들의 풍습에 따라서 이날을 큰 명절로 여기고 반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산에 있는 우리 카메라맨이 몇몇 설 풍경을 잡으러 나갔는데 많은 사람들은 설 차례를 했으며 특히 어린이들은 어여쁜 꼬까옷을 입었습니다. 광복동 거리의 노점은 물건 사는 사람들로 복작됐으며 극장은 명절의 관람객들로서 들끓었습니다. 상점 입구에는 술병이 줄비하게 놓여 있었고 어떤 집 식구들은 부전동 공동묘지에 있는 조상들의 묘를 참배하러 갔습니다. 흥겹게 도는 농악대의 춤에도 봄, 바야흐로 때는 봄이 싹트려는 계절입니다. 서울에서는 많은 외국 사람들을 포함한 구경꾼과 참가자들이 출전한 가운데 여섯 번째 전국 연날리기 대회가 벌어졌습니다. 영자신문 코리아타임스지와 한국일보사의 공동주최로 열린 한국의 이채롭고 전통적인 운동경기는 개인부, 선수부, 어린이부, 그리고 여성부와 특별연부 등 다섯 부로 나눠져서 여러 가지 묘기가 속출되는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수많은 서울 시민들이 재미나게 구경한 이 연날리기 대회에는 주한미국 대사 월터 피 메카나키시도 참전했습니다.